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동이 오늘은 뭐 할 거예요?
여기 헐크버스터 갖고 놀아볼 거예요.
우와, 헐크버스터. 우와, 신기한 게 엄청 많아요.
저번에 했던 헐크버스터 같아요.
아, 형아가 소개했던 그 헐크버스터구나.
근데
어벤져스 기지.
이번에는 뭔가가 있잖아요.
오, 맞아요.
뭔가 달라졌어요.
피규어들이 가득가득 있어요. 동이가 가지고 놀 때 이렇게 가지고 놀아요?
네.
우와, 신기하다. 제일 위에 오, 스파이더맨은 뭐 하고 있어요?
대포 준비하고 있어요.
대포 발사 한번 해볼까요? 아, 아빠 맞았다. 다음은 아이언맨, 와이맨 오른손에서 뭐 해요?
아이언맨은 이 로봇을, 요거를 조종해서 얘 잡았어요.
응. 악당을 잡고 있구나. 캡틴 아메리카도 있어요. 반대쪽에. 캡틴 아메리카는
요거는 헐크버스터 이 캡틴 아메리카는 조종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그 다음은 뭐 볼까? 오, 저기 세 개나 있네. 앤트맨. 동이 앞에 있는 앤트맨은 뭐예요?
조인트맨이요?
예, 그거 앤트맨.
요거는 미래 장치라서 미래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
오, 준비하는 거예요? 오, 가운데 근데 헐크가 뭔가 가운데 들어있어요. 왜 거기 있지? 오, 오!
헐크가 화나서 가둬놓은 거예요.
<laughs> 헐크가 화나서 가둬놓은 거예요.
네.
요 앤트맨은 왜 줄에 매달려 있어요?
여기 미래, 이 앤트맨 따라가고 싶어서.
<laughs> 줄을 타고 가고 있어요? 하늘을 못 날아서?
네.
우와, 그렇구나. 그러면 밑에 발에 까만색 스파이더맨은 뭐 하고 있어요?
얘는 미래에 와서 장지로 만지고.
아, 기계 만지고 있구나. 그 옆에 있는 스파이더맨은, 넘어진 스파이더맨은 뭐예요?
그리고 주먹 박치기.
네. 주먹 발사.
저번에 그 형아가 소개한 그 스파이더맨.
아, 공격하는 스파이더맨이구나.
네.
공격하는 스파이더맨이 들어있는 곳 옆에 있는 파란 건 뭐예요? 아, 발사하는 거였구나.
테이블.
우와, 이거 진짜 재밌다.
이 공격!
헐크버스터 기지 가지고 놀면 아이언맨 놀이 다 할 수 있겠네?
네.
우와, 동이야, 헐크버스터 좋아요?
네.
오, 머리를 들면 A가 나오는군요. 머리 한번 들어볼래요? 오, 호, 진짜 멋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할 거예요? 아니면 또 뭐 이야기 해줄 거 있어요? 애들한테? 애들 뭐 해줄 거예요, 이야기?
여기 또 있어요.
오, 오, 그렇게 옆으로 굽으니까 앤트맨이 빨리 내려왔어요. 맞죠? 아, 그럼 계단으로 올라가도 돼. 사다리 타고 올라가도 되겠다. 그쵸?
잘 봐요. 여기 사다리, 사다리도 탈 수 있어요.
동이 머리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요. 아, 나중에 보여줘도 돼요. 붙이고.
아유, 동이 손이 딱 사다리 타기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나중에 해요, 나중에.
네.
오. 자, 동이 일어서 봐요. 동이랑 키 한번 재봐요, 헐크버스터랑. 오, 헐크버스터보다 동이가 조금 더 크네요. 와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요.
네, 좋아요, 구독, 알람 꼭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, 안녕.